인동덩굴이 활짝 피었네요. 인동초라고도 부르는데 겨울을 인내하는 풀이란 뜻이죠. 그러나 인동덩굴은 풀이 아니라 나무입니다. 덩굴성 관목이죠. 남쪽에서는 상록이고 중부지방에서는 낙엽성으로 환경 적응을 잘하는 나무입니다. 한자로는 금은화라 부르는데 흰 꽃이 산화해서 누런색을 띠면서 영상처럼 동시에 달려있으므로 이런 이름을 얻었죠. 요즘은 꽃이 분홍색인 분홍인동도 나와 있습니다. 꽃은 치자향 또는 바닐라향이 나므로 꽃차로 마실 수 있고 독성은 없습니다. 어린 잎은 나물 등 식용할 수 있고 약재로는 열을 낮추고 소염작용이 있습니다. 꽃이 예쁘고 번식이 잘 되나 야생에서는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수목은 아니라서 생태교란종까지는 아닙니다. 김대중 대통령이 고생을 많이 해서 인동초라는 별명을 가졌는데 인동덩굴이 특별히 겨울을 잘 견뎌내는 식물이라고 말하긴 어렵네요. 더 추위에 강한 수목들도 많고 아한대인 함경북도에서는 자라지 못하니까요.